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아침 햇살이 참 따사로운데요. 오늘 이 따사로운 아침 햇살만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따사로움이 넘치는 그것을 나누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시편 149편인데요. 이 시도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에서 시인이 밝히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그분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기 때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왕이신 하나님이 공의로 죄 가운데 있는 문나라와 그런 왕들의, 민족의 왕들의 죄를 결박하시고 또 공의로 판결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한 이 시를 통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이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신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기뻐하신다라는 말의 히브리 원어는 라짜라는 단어이고, 이 말의 의미는 빚을 갚아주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누구신가? 하나님은 빚을 갚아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일은 우리의 빚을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바로 생명이고 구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의 그 갚을 수 없는 빚을 생명으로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귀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